아침 공기는 차갑습니다. 하지만 울산 공장 정문 앞의 열기는 그 어느 때보다 뜨겁죠. 붉은 머리띠, 스피커를 찍고 나오는 투쟁가, 그리고 공중을 휘젓는 수만 개의 주먹들, 대한민국에서 가장 강력하다는 현대차 노조의 파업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매년 보던 풍경이죠. 임금을 더 올려라, 정년을 늘려라, 성과급을 내놔라. 그들의 외침은 공장 담벼락을 넘어 도시 전체를 뒤흔듭니다. 보통의 상식대로라면 경영진은 지금쯤 사색이 돼 있어야 합니다. 라인이 멈추고 수출길이 막히고 하루 수백억 원의 손실이 장부 위에 빨간 줄을 긋고 있을 테니까요. 회장실의 불은 밤새 꺼지지 않고 임원들은 노조의 눈치를 봐야 하는 게 우리가 알던 어제의 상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저 높은 곳의 풍경은 기이할 정도로 고요합니다. 정의선 회장과 경영진들의 표정에서 다급함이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아니, 오히려 묘한 안도감마저 느껴집니다. 창밖으로 들려오는 거친 함성을 들으며 그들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계속 파업하십시오. 당신들이 멈추면 멈출수록 우리의 시간은 더 빨리 흐릅니다. 이건 오만이 아닙니다. 냉혹한 계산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저 뜨거운 투쟁의 현장은 사실 거대한 연극의 막바지 무대일지도 모릅니다. 무대 뒤편, 미국 조지아주의 메타플랜트와 국내의 스마트 팩토리에서는 인간이 아닌 전혀 새로운 존재들이 몸을 풀고 있습니다. 그들은 잠도 자지 않고 밥을 먹지도 않으며 무엇보다 머리띠를 묶지 않습니다. 노조가 승리를 확신하며 구호를 외치는 바로 그 순간 경영진은 회심의 미소를 지으며 발주서에 도장을 찍습니다. 파업으로 멈춰버린 울산의 그 차가운 정적은 기계들이 공장을 점령하기 위해 필요한 가장 완벽한 공사기간이 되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당신들이 일터를 지키기 위해 휘두르는 그 주먹이 역설적으로 당신들의 자리를 지워버릴 기계들에게 레드카펫을 깔아주고 있다는 사실이 말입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뉴스가 아닙니다. 한 시대가 저물고 인간의 노동이 리스크로 분류되기 시작한 어느 잔인한 겨울의 기록입니다. 자, 이제 이 화려한 투쟁 뒤에 숨겨진 서늘한 진실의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자, 잠시 눈을 감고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은 현대차 울산 공장의 베테랑 근로자입니다. 사람들은 당신을 킹산직이라 부르죠. 억대 연봉, 탄탄한 복지, 그리고 정년까지 보장된 철밥통. 당신은 스스로를 이 거대한 제국의 주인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우리가 라인을 세우면 대한민국 경제가 멈춘다는 그 짜릿한 권력감에 취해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주변을 둘러보십시오. 당신이 잡고 있는 그 레버, 당신이 조이고 있는 그 볼트, 그것이 정말 당신만이 할 수 있는 대체 불가능한 일입니까? 과거의 파업은 사측의 공포였습니다. 라인이 멈추면 매출이 날아가고 주가는 곤두박질 쳤죠. 경영진은 고개를 숙이며 노조를 찾아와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오늘 그 공식은 완전히 깨졌습니다. 노조가 파업을 선언하는 순간 경영진의 머릿속에는 손실 계산기가 아닌 교체 시나리오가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설계 파업으로 공장이 멈추는 그 며칠간 회사는 무엇을 할까요? 단순히 손가락만 빨며 기다릴까요? 아니요. 그들은 그 정적을 이용해 공장 내부를 개조합니다. 평소라면 노조의 반발 때문에 엄두도 못 냈을 자동화 설비를 하나둘씩 밀어넣습니다. 당신이 밖에서 구호를 외치는 동안 당신의 자리에는 기계의 발을 고정할 앵커 볼트가 박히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파업의 역설입니다. 당신들의 투쟁은 사측에 로봇 도입을 가속화할 완벽한 명분과 시간을 제공합니다. 주주들에게도 여론에게도 회사는 이렇게 말하죠. 노조의 파업 때문에 생산이 불안정합니다. 이제 로봇 공정 비율을 대폭 높이겠습니다. 이 논리 앞에 그 누구도 반대하지 못합니다. 울산이 파업으로 침묵할 때 태평양 건너 조지아에서는 휴머노이드 아틀라스가 단 일 초에 쉬는 시간도 없이 차를 쏟아냅니다. 사측 입장에서는 울산이 멈춰도 조지아가 돌아가니 예전만큼 무릎을 꿇을 이유가 사라진 겁니다. 결국 노조가 휘두르는 칼날은 이제 자신을 겨누는 부메랑이 되었습니다. 당신이 더 강하게 투쟁할수록, 더 높은 임금을 요구할수록 회사의 로봇 발주서에 찍히는 도장은 더 깊고 선명해집니다. 당신은 지금 노동자의 권리를 위해 싸우고 있다고 믿겠지만 자본의 눈에는 그저 자신의 일자리를 기계에게 넘겨주기 위해 급행열차 티켓을 끊고 있는 사람으로 보일 뿐입니다. 잔인하지만 이것이 오늘날 노동 현장의 차가운 물리법칙입니다. 자, 이제 감정은 잠시 내려놓고 냉정하게 계산기를 두드려 봅시다. 자본은 정의를 위해 움직이지 않습니다. 오직 숫자를 위해 움직이죠. 경영진의 책상 위에 놓인 한 권의 보고서, 그 속에 담긴 인간 대 로봇의 비용 분석은 당신이 왜 제거 대상이 되었는지 명확히 보여줍니다. 이른바 킹산직의 평균 연봉은 이제 일억 원을 훌쩍 넘었습니다. 하지만 사측이 부담하는 진짜 비용은 그게 끝이 아니죠. 식대, 통근버스, 학자금, 의료비, 그리고 그 무거운 퇴직금, 적립금까지 사람 한 명을 공장에 세워두는 데 드는 실질 비용은 연간 일억 오천만 원에 육박합니다. 게다가 이 숫자는 매년 우상향 곡선을 그립니다. 경영진에게 당신은 예측 불가능한 고정비일 뿐입니다. 자, 반대편에 서 있는 로봇을 보십시오. 가격은 대당 약 팔천만 원에서 일억 원 사이, 초기 비용이 당신의 일 년치 연봉과 비슷해 보입니까? 속지 마십시오. 기계는 한 번 사면 최소 십 년을 씁니다. 감가상각을 적용하면. 연간 비용은 겨우 일천만 원 수준으로 뚝 떨어집니다. 유지비와 전기료를 다 합쳐도 이천만 원이면 충분하죠. 사람 한 명 쓸 돈이면 기계 대여섯 대를 이십사 시간 돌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기계는 야간 수당도 상여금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결정적으로 퇴직금이라는 무거운 짐을 회사에 지우지 않습니다. 수명이 다하면 고철로 재활용하면 그만입니다. 재무팀 입장에서는 이보다 더 깨끗하고 아름다운 장부가 없습니다. 하지만 더 무서운 건 리스크 비용의 제거입니다. 사람은 다칩니다. 사고가 나면 회사는 법적 책임과 사회적 비난을 감당해야 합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이라는 서슬퍼런 칼날이 사장의 목을 겨누는 시대입니다. 그런데 기계가 고장나면 그냥 수리하면 됩니다. 기계가 다쳤다고 해서 고용노동부가 공장 문을 닫으라고 하지 않습니다. 경영진에게 기계는 사고치지 않는 완벽한 직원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정의선 회장의 소름 끼치는 큰 그림을 마주하게 됩니다. 왜 그는 일조 원이라는 돈을 들여 아, 매년 적자를 내던 로봇 회사를 인수했을까요? 단순히 공장에 깔기 위해서일까요? 아니요. 그것은 경영권을 안정시키기 위한 마스터키였습니다. 정 회장은 지분 이십 퍼센트를 개인 명의로 취득했습니다. 만약 이 회사가 나스닥에 상장되어 기업 가치가 삼십조 원 이상으로 치솟는다면 그의 지분 가치는 육조 원이 됩니다. 투자 원금이 사백억 원이 육조 원으로 불어나는 마법, 이 돈이면 현대차 그룹의 지배구조를 완벽하게 장악할 수 있습니다. 결국 당신들이 땀 흘려 일하는 동안 회장은 기계를 통해 경영권 승계라는 거대한 금융게임을 완성하고 있었던 겁니다. 노란봉투법 같은 보호법들이요, 아이러니하게도 그 법들이 로봇 도입의 휘발유가 되었습니다. 법이 무서워서 사람을 못 뽑겠다면 법의 적용을 받지 않는 기계를 쓰면 된다는 결론이죠. 이것이 당신이 마주한 차가운 진실입니다. 당신의 적은 옆 라인의 동료가 아닙니다. 당신의 자리를 십분의 일 가격으로 대체하고 있는 조용히 돌아가는 모터 소리입니다. 시계를 조금 더 빨리 돌려봅시다. 이천삼십 년. 울산 공장의 풍경은 어떤 모습일까요? 한때 수만 명의 땀냄새로 가득했던 그곳은 이제 기이할 정도의 정적만이 흐르는 유령 공장으로 변해 있을지 모릅니다. 불을 켤 필요도 없습니다. 기계는 어둠 속에서도 완벽하게 차를 조립합니다. 덥다고 짜증내지 않고 춥다고 일손을 놓지 않으니까요. 이것은 공상과학 이야기가 아닙니다. 현대차가 이미 완성해가는 제조 플랫폼의 실체입니다. 이제 노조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입니까? 사람을 다시 써라라고 외치시겠습니까? 하지만 시장은 이미 싸고 완벽한 로봇의 손길이 닿은 차를 원합니다. 당신의 숙련도보다 인공지능의 정밀함이 더 신뢰받는 시대입니다. 기업은 명예퇴직이라는 우아한 단어로 당신을 밀어내거나 도저히 적응할 수 없는 관리직으로 당신을 몰아넣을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삼십 년을 용접기로 살아온 오십 대 베테랑에게 갑자기 파이썬을 가르쳐서 코딩을 하라고 합니다. 이것은 재교육이 아니라 사실상의 사형 선고입니다. 당신이 벽을 넘지 못하고 주저앉을 때 회사는 당신의 빈자리를 코드로 지워버립니다. 더 잔인한 것은 부의 양극화입니다. 과거에는 당신이 흘린 땀이 월급이 되어 가정을 먹여 살렸습니다. 하지만 미래에는 기계가 벌어들인 돈이 배당금이 되어 주주들의 계좌로만 흘러갑니다. 기계 산업에 미리 투자한 자산가들은 부를 쌓고 노동에만 매달렸던 당신은 빈곤의 나락으로 떨어지는 신계급 사회, 이것이 기술 진보라는 이름 뒤에 감춰진 자본주의의 잔인한 민낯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질문을 던져야 할 때입니다. 지금 당신이 쥐고 있는 그 머리띠가 정말 미래를 지켜줄 수 있다고 믿으십니까? 아니면 그저 침몰하는 배 위에서 지르는 마지막 비명입니까? 공장의 컨베이어 벨트는 여전히 돌아가지만 그 위에 실려가는 것은 자동차만이 아닙니다. 당신의 자부심, 당신의 안정, 그리고 노동의 가치 자체가 폐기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야기를 마치며 다시 울산 공장의 정문을 바라봅니다. 여전히 누군가는 구호를 외치고 깃발을 흔듭니다. 하지만 이제 그 풍경이 다르게 보이지 않습니까? 뜨거운 함성이 아니라 거대한 기계장치 속으로 사라져가는 마지막 메아리처럼 말입니다. 세상은 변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당신의 동의를 구하지 않습니다. 자본은 이미 노동이라는 무거운 옷을 벗어 던졌습니다. 당신이 우리가 없으면 차를 못 만든다고 믿었던 그 오만이 역설적으로 자본에게 인간 없는 공장이라는 동기부여를 제공한 셈입니다. 냉정해집시다. 이제 노조를 욕하거나 기업을 비난하는 것으로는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분노는 배를 채워주지 못하고 투쟁은 기계의 전원을 끌 수 없습니다. 마지막 조언입니다. 당신의 노동이 리스크로 분류되는 시대라면 당신 또한 자본의 편에 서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근로소득에만 목을 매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당신의 일자리를 뺏어간 그 기계들이 벌어들이는 수익, 그 시스템의 일부를 소유하십시오. 그것이 주식이든 자산이든 아니면 기계가 흉내낼 수 없는 당신만의 고유한 영역이든 말입니다. 계속 파업하십시오. 이 말은 비웃음이 아닙니다. 과거의 영광에 취해 있는 자들에게 보내는 시대의 마지막 경고입니다. 당신이 멈춰서서 소리를 높이는 동안에도 시계바늘은 당신의 유통기한을 깎아내고 있습니다. 세상은 당신의 눈물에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당신이 이 변화에 어떻게 응답하는지만을 지켜볼 뿐입니다. 당신의 주먹을 펴고 냉정하게 앞을 보십시오. 공장의 불은 꺼지지 않을 겁니다. 다만 그 안에 당신이 없을 뿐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당신은 어떤 무기를 준비하고 계십니까?